우와.
여기 제일 큰데? 짜라란. 뒷마당.
이게 만 원? 한 달에?
만 원.
너무 좋다. 이야.
뭐야, 또 있어.
어? 막걸리 한 잔 먹어. 야.
오빠, 우리 쌤들이 그 만 원 임대주택 있다고 알려주셨잖아. 찾아봤거든?
응.
근데 하는 지역들이 꽤 있다.
어딘데?
내가 일단 찾은 데는 다섯 개거든? 전라도, 강진, 화순, 신안, 나주, 충남 청양이 이거 진행하고 있대.
어, 어. 한 달에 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집?
응, 나주는 영원 임대주택이래.
영원?
어.
아니, 쌤들이 우리 빈집 임대 뭐 만 원살이인가 만 원 주택인가 그거 많다고 알아보랬잖아.
어, 그래서 나도 알아봤거든. 댓글에서 우리한테 강진을 알려주신 분도 계셨고 다른 지역에 하고 있다고 찾아보라고 하시는 거야.
응. 어.
꽤 지역들에서 많이 활성화되고 있나 봐.
저 우리 여주에서 가까운 데가 그나마 아까 어디 충남 어디라고?
충남 청양군.
청양?
지역마다 이게 언제 신청하는 기간이 따로 있더라고.
응, 응.
근데 아직 신청 뭐 공고가 안 뜬 데도 있고 뭐 올해 사월이나 중순에 실행하는 데도 있는데 그 청양 있잖아.
응, 응.
충남 청양.
응, 응, 응.
여기가 오늘부터 구 일 동안 모집 기간이래.
그냥 막 가면 되나?
그건 아닌 거야. 한번 전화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자기가 전화 한번 해봐봐.
해볼까?
청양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원 임대주택 사업 문의 좀 드리려고 연락드렸어요.
예, 선생님.
혹시 이거 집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이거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아, 이거 포스터 봤어요. 인터넷 통해서.
그, 오늘부터 이십구 일까지 접수하는 거 맞고 집을 보실 수 있는 것은 오늘 저희가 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딱 제한을 해서 오늘로 그냥 한정이 되어 있어요.
혹시 보려면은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저희 지금 청양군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에 빈집 이음주택 해가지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볼 수 있다는데 한 시 반부터 네 시 반까지는?
이게 일 차인데 집이 세 개라고?
어, 세 개 나왔대. 혹시 보증금이 센 거 아니야? 이랬거든?
응.
보증금 영 원이래.
가보자. 자기야, 빨리 준비해. 옷 입고.
한번 보러 가볼까?
가자, 가자.
짱커. 아, 언니랑 삼촌 집 잘 보고 올게. 우리 짱커 잘 놀고 있으세요. 아, 얼른 갔다 올게.
자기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래?
어, 이제 한 오 분 남았어.
충남은 좀 빨리 온다. <laughs> 음, 아직까지 일단 집은 안 보인다.
여주에서 가까워. 야, 이거 우리 여주보다 더 촌이다, 야.
어, 그러네.
어.
어, 저쪽 앞에 이제 집이 몇 개 보이긴 한다.
마을이 있네.
음, 내가 사진을 잠깐 봤거든? 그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
응, 응, 응.
오, 집들 좋던데?
아,
리모델링을 완전 새로 잘 해놨더라.
아, 진짜?
어, 진짜.
그거 보일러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집이라니까, 오빠 집.
집이야?
응.
아, 근데 어색해서.
기대된다.
아, 그거 가서 잠깐 누워 있어도 되나?
안 되지. 음, 다 왔나?
음.
오, 고양이다. 아, 귀여워.
어이구야, 소방, 소방서야, 소방서.
어, 소방서. 소방서에서 하는 데인가?
청량 소방서래.
네.
어, 근데 마을 너무 한적하니 이쁘다, 야.
어, 집들이 꽤 있네.
그러네.
이쪽에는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시범사업 됐다고. 아, 저
여기 맞아. 여기도 십오만 원 그 지역이라며.
십오만 원도 주고 만 원에 살면 이거 완전 thank you 아니야? 어.
너무 감사하다, 청양군.
<laughs> 어, 다 왔는데?
<laughs> 다 왔는데, 이제?
백 미터 앞이라는데? 어, 우리 말고도 보러 온 사람이 많은가 봐.
헉, 그런가?
어.
오빠 신청 많이 하시나 보다. <laughs>
그런가 봐. 경쟁률이 몇 대 몇인지 물어보자. 가보자.
그러자.
<laughs> 가보자, 가보자. 어, 저기다.
아, 저 집이야?
열려있다. 어.
오, 그렇죠. 그, 어머머.
어머머머, 고양이다.
어, 진짜.
저기 방 한 번씩 보자.
어, 리모델링도 너무 잘 돼 있다.
우와.
너무 좋다. 창도 크고.
우와. 여기 첫째 방?
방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완전 새 집이네.
새 집이다.
리모델링을 해서.
어. 조명도 좋아. 여기가, 여기도 방. 두 번째.
어, 여기 화장실이다. 아,
진짜 깨끗하고 좋다.
왜 이렇게 깨끗해?
넓어.
신기해, 신기해.
응. 와, 진짜 좋다.
두 번째 방. 우와.
아, 좋다.
저기.
그치.
세 번째 방 보자.
세 번째?
우와.
아, 여기 제일 큰데?
view 어떻게 할 거야?
우와, 해가 진짜 잘 든다. 첫 번째부터 왜 이렇게 좋아, 집이.
에어컨.
에어컨도 있어.
하.
보일러.
자기야, 너무 따뜻해, 집이.
<laughs>
누워도 되나?
안 돼. 와, 너무 좋다. 진짜 여기가요?
<gasps>
여기 봐봐. 뒷문 이어진대. 알아라. 뒷마당.
우와, 여기 주차하는 거야?
어.
뭐야, 여기 벚꽃길이래, 이게.
벚꽃길이래. 이게 예쁘지.
앞에 내과도 있네. 개처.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
어, 세탁실 겸 샤워실.
우와.
그럼 화장실이 따로 있고 따로 있네, 세탁실도. 와.
리모델 사람이 살던 흔적이 아예 없어.
그니까. 우와, 오빠 주방도.
나 새 집 본 거 너무 흥분돼.
<laughs>
가스도 있어.
가스도 물도 들어와.
진짜 좋다.
너무 신기하다.
와. 와.
부엌. 오. 선생님, 이거 도시가스예요, 여기? 아, 엘피지예요?
아, 엘피지 가스.
상상 이상인데? 너무 좋은데? 위치도 그렇고?
전혀 부엌 같은 느낌이 없어. 아파트 같지 않아?
그러니까 집도 너무 좋다. 이걸 임대해서 만 원? 경쟁률 심할 것 같아.
이번에 몇 대 몇이었나? 근데 꽤 높아요.
꽤 높죠.
십칠 대 일.
십칠 대 일.
평균 경쟁률이 음. 집, 집마다 또 경쟁률이 다르니까. 여기 있는 한 군데밖에 신청을 못 하죠.
아,
아, 세 집 중에.
세 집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네.
어, 선생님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이, 이 호 집, 삼 호 집도 빨리 보고 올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옥상도 있대, 옥상.
다 놀랐어.
옥상 보고 가래. <gasps> 우와,
좋아? <gasps> 뭐야?
view 봐.
너무 좋잖아.
이 벚꽃나무래, 벚꽃나무.
그러니까, 와, 그러면은 여기 옥상에서 다 보이겠다, 벚꽃 피면.
여, 여기 평상 놔두고 고기 구워 먹으면.
어, 이거 태양광 아니야?
이야, 맞아.
<gasps> 와, 진짜 좋다, 오빠.
자기가 저기 또 산view 봐봐. 우와, 저긴 또 산view야.
산, 어, 저거 칠갑산 아니야? 아닌가? 청양은 칠갑산이 명물이래.
나 흥분했어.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아니, 난 이 뒤편이 너무 좋은데, 오빠?
그러니까 이 산책길도 있어.
우와, 그리고 하나로마트다.
아, 그래.
여기 시내인가 봐, 시내. 진짜 예쁘다.
이게 만 원?
만 원.
한 달에?
어.
너무 좋다. 이런 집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
너무 좋다.
아, 앉아 벚꽃 보면서 다, 다.
오빠, 이제 두 번째 집에 가야 돼.
아, 빨리 가보자.
<laughs> 아니, 방이 세 개야.
어서 가자. 세 개?
오.
그러면 내 방 하나, 자기 방 하나, 정쿠 방 하나 하면 되겠다. <laughs> 그치?
진짜 마트가 근처에 있는 게 진짜 좋은데, 그치?
그치.
집 근처에.
응.
우린 없잖아. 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나 깜짝 놀랐다, 오빠.
음. 이, 이번에 리모델링을 싹 해가지고 그냥 새 집이야.
그 베란다 공간도 좋고, 심지어 그 뭐야, 옥상은 왜 이렇게 넓어?
좀 사실 그렇게 기대는 안 했거든, 나는.
음, 나도.
위치랑 이런 게 아니, 벚꽃길에 냇가 있고 산이 보이고 옥상에서 보니까 그 고기 평상 해놓고 고기 구워 먹으면 미치겠던데 아주.
넓고 깨끗하고 사실 view도 좋고 보니까 마트도 가깝고 좋더라고.
아니, 아니 집이 따뜻하더라.
너무 <laughs> 따뜻하던데.
맨날 텐트 안에 있다가 이거 보니까 이거 정신 못 차리겠던데. 나 아까 너무 너무 창피하게 흥분해가지고.
두 번째 집도 한번 보자. 한 집만 시청할 수 있대, 오빠.
어.
신중해야 돼.
나 이제 <laughs> 너무 좋은데?
여기가 시내인가 봐, 청양군.
그러네. 그럼 두 번째 집이 더 시내랑 가깝구나. 음,
최고, 청양군의 최고 번화가 안에 있네.
그러네. 우체국도 다 여기 있고.
그러네.
어,
와.
어, 크다.
그러네.
<laughs> 되게 큰데? 오, 하나로마트 큰 거 봐. 어, 이 집인가?
그치. 어, 그러네.
아, 이 집인가 봐.
아, 우와.
어, 이 집인가?
와, 깨끗하다.
아닌가? <laughs> 와, 엄청 크다. 우와, 창이 다 커.
어? 너무 좋다.
헉, 뭐야, 안에도 있어?
어, 여기 방 봐봐. 엄마, 어떡해. 이 view 봐봐.
와.
여기, 여기, 여기 내 방, 내 방, 내 방. <laughs> 나가기 싫어.
오빠 여기 마당 진짜 크다, 그치?
아, 너무 이쁘다.
여긴 창고인가 봐.
그런가 봐.
그치?
아니, 입구가 여기도 있네.
네.
음.
오, 그러네. 여기 화장실이구나.
자기야, 여기 도시가스래.
어? 오, 진짜? 여긴 도시가스야?
어.
아까 거긴 엘피지였지.
아. <gasps> 야.
화장실이 넓어, 여기는.
오네. 환기 잘 되겠다.
어.
여기 방이 또 있어.
응. 어, 여기 약간 다락방 스타일이네.
우와, 히든 방.
어머! 여기를 점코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엽다, 그치?
햇빛 들어온 거 봐. 아, 나 혼자 사색하기 딱 좋은데?
음. 자꾸만 왜 오빠 방으로 하려고 그래?
<laughs> 나도 내 공간이 하나 있고 싶어.
여기도 보자.
뭐야?
아, 화장실이 또 있어.
우와.
아, 변기만.
아, 변기만?
어, 변기만 있다. 아, 좋다.
응.
방 세 개, 거실, 그리고 화장실 두 개래.
지금 방 두 개 봤잖아.
어, 저 앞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어디 있어? 그래?
어.
어, 부엌은 어디 있지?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부엌을 못 봤네?
부엌? 어? 네? 여기가 부엌인가? 아닌가? 아, 부엌은 따로 있어요? 크네요.
어, 진짜 재밌다, 이 집.
어머머머.
미로다, 미로.
진짜 위로 같네요.
<gasps> 이야.
뭐야, 또 있어.
아니, 어, 진짜 너무 좋은데?
뷰 봐. 세탁실 겸 창고인가 봐.
와, 아니 무슨 세탁실이 다 있냐, 이렇게? 야, 이거 인테리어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음.
아, 이 집이 구조가 너무 재밌어. 뭐가 자꾸 문이 있어.
다락도 있대, 다락.
여기?
아, 외부래요, 저기.
아, 어, 맞아.
이게 세 번째 방인데 다락이랑 연결되네.
그러네.
가볼까? 와, 여기 내 방이네, 내 방, 내 방.
어, 너무 신기하다. <laughs> 뭐가 다 법.
여기 내 방이야, 내 방.
우와, 다락이 진짜 크네.
와.
여기 되게 히든 공간 많다.
아니, 여기는 숨바꼭질하는 재미가 있네.
<laughs> 진짜 공간이 너무 귀엽다.
아, 원래 그게 연결됐나 봐.
또 큰데 여기가
여, 여기는 이제 읍내랑 가까워가지고.
더 가까워. 첫 번째 보고 왔어요.
네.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다 볼 건데요. <laughs> 아, 선생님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그 집에서 나오는 분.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 창고야.
오, 창고 있어.
창고 엄청 커, 오빠.
어, 멋있다.
오빠, 여기 같아.
어? 뭐가?
여기 같아.
<laughs> 아직 한 군데 더 남아서 가봐, 가봐.
아니, 일단은 한 군데를 정해야 되잖아. 나는 첫 번째 집이 당, 당연 일 등이라 생각했다?
<laughs> 어.
여기가 더 좋은데?
자, 알았어, 자기야.
부르주아 집이야, 부르주아 집.
일단 세 번째 집 가보자. 괜찮아.
알았어. 가보자, 가보자.
흥분하지 마. 어.
응.
야, 두 번째 집은 진짜 허, 읍내 옆에 있으니까.
너무 탐나. 위치도 좋고 사실 평수가 오, 너무 크던데?
그러니까.
집도 크지, 창고도 너무 크지, 마당도 있지. 진짜 좋더라.
그 다락방도 있고 화장실도 외부에도 하나 있고 안에도 두 개, 두 개 있고.
두 번째 거는 아무래도 이제 시내 가까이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할 것 같더라.
세 번째 집 가봅시다.
세 번째 가보자. 와, 세 번째는 오빠 산이 많이 보이는데?
곧. 응. 지금 칠갑산을 지난 것 같아.
아, 그래?
아까 지도로 보니까 칠갑산을 지나더라고.
오, view는 좋겠다.
와, 산골 마을이다.
오, 어, 이제 집들 보인다. 아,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이거야, 맞아. 이 앞에 있는 거.
우와, 집 멋있다.
맞네. 사진으로 본 그대로다. 너무 예쁘다. 우와.
이야. 우와.
다 산이야. 아.
야, 앞에 내 거 봐.
와, 진짜 좋다.
야, 이, 이게 다 리모델링 한 거구나.
음, 칠을 하셨나 보다, 새로.
이 벽돌도 새로 하신 것 같아.
그런가 보다.
안녕하세요.
방 진짜 좋지.
여기 첫 번째 방이야? 우와, view 봐.
<laughs> 산이 있어, 산.
뭐야? 우와.
우와, 진짜 좋다.
야.
헉, 오빠 앞에 시냇물.
와, 저기서 수영하고 다슬기 먹고.
<laughs> 자꾸 수영.
아니, 나는 정말 자연이 좋아. 아니, 이건 맨날 이 사계절 바뀌는 산 모양, 산을 보잖아. 공기는 이거 단데? 아.
진짜 좋다. 엄청 커, 방이.
아니, 방에 해가 이렇게 잘 들어.
그니까. 다 남향집이야, 뭐야. 왜 이렇게 해가 잘 들어? 번집들.
아, 진짜 어질어질하다. 너무 좋다. 뭐, 어휴, 보일러. 역시.
보일러도 있네.
나 보일러 보면 신기해, 이제. 야.
우와, 여기도
우와, 이 말이 돼? 우와.
진짜 크다, 여기.
선생님, 이거 앉아봐도 돼요? 와, 아니, 와.
<laughs>
우와. 아니, 여기 밥상 딱 놔두고 이거, 어? 막걸리 한 잔 먹어. 야.
진짜. 오빠는 여기가 마음에 드나 보다?
야. 야, 한량이 따로 없겠는데? 그냥 막걸리 한 잔 먹고, 산 한번 보고. 야, 나 진짜 너무 좋다. 이게 그림 아니야? 아, 해 들어오는 거 봐. 사람은 자연에 살아야 돼요.
오, 진짜 깨끗하다.
엄청 큰데? 음. 다 깨끗하게 잘 해놓으셨다, 화장실은.
그 이, 이야, 이 새 거야, 새 거.
음.
여기 도시가스인가요?
네.
아, 그래요.
아, 어떻게 이렇게 리모델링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을까?
야, 지금 우리 텐트에 일 년 반 살으니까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 <laughs> 너무 신기해서 그래. 저기 두 번째 방 와봐.
아, 여기 view가 산view야.
와, 여기 이제 정구방.
자꾸 정구방을 왜 제일 작은 데 준대.
지금 첫째 집, 둘째 집, 마지막 셋째 집이잖아.
음, 음.
지금 셋 집 다 방이 세 개야. 자기 방 하나, 내 방 하나, 정구방 하나.
정구방.
우리도 그렇게 한번 언젠가 살아보고 싶다. <laughs> 자, 세 번째 방이 여기야.
음, 거기 옆이 세 번째 방인가.
우와, 진짜 넓다.
음. 오, 이 방도 크다.
이 집은 특이하게 방마다 다 창이 있어.
음. 그래서 약간 산 view가 파노라마다.
나 순간 현타가 와가지고. 내가 이 보일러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우리가 집, 집 보일러를 만져본 게 생각해보니까 거의 삼, 사 년 만에.
<laughs> 오랜만이야. 음. 다 봤어요?
갈까? 아.
네. 잘 봤습니다.
쌤, 잘 봤습니다.
어, 여기 옥상도 있다.
이야.
우와.
옥상, 이것도 왜 이렇게 넓어?
아까 <laughs> 이게 더 넓다, 첫 집보다. <gasps> 옥상이.
이야, 나 또 여름에 여기 진짜 평상 깔아야 된다, 이거.
여기는 약간 자연과 하나 되는 집이다.
개, 어, 자기가 물소리 들려?
음, 계곡 소리 진짜 좋아.
무슨 일이야?
뷰는 여기다.
사람이 이렇게 공기 좋고 이렇게 물소리 들리고 산 보고 살고 이렇게 따뜻한 집이 있으면 안 건강해질 수가 없겠다.
음. 음. 뷰가 너무 좋다, view가. 다행히 그래도 시간 내에 새 집 다 봤네, 우리.
아, 그러니까 난 괜히 혼자 조급했네. 쌤들, 저희가 어떻게 청양군에서 하는 많은 임대주택 그래도 세 군데를 다 봤습니다. <laughs>
<laughs> 어, 실제로 와서 보기를 너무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계속 오만 있던 것 같아요. 오, 오, 아니 너무 좋아, 너무.
<laughs> 어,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 사실.
아. 그치. 왜냐면 만 원에 깨끗하게 새로 리모델링 된 집을 살 수 있는 데가 어딨어.
그니까. 음, 외관도 진짜 너무 깔끔하고 마당이나 뭐 이런 창고 공간까지도 다 리모델링을 새로 해놓으시고 뭐 도배, 장판, 그리고 위에 뭐 등까지 다 갈아 놓으시고 싱크대도 새 거, 화장실도 다 타일 공사 하시고 뭐 변기, 세면대 다 새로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거의 뭐 새 집을 입주하는 느낌? 뭐 생각보다 더 좋아서 좀 놀랬어요.
어. 아, 그리고 자기가 이게 총 몇 년 살 수 있댔지?
아, 처음에 이제 입주하게 되면은 일 년 거주 계약을 하고 추가 이 회 연장해서 총 삼 년 거주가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그게 달달이 만 원이니까 일 년에 십이만 원, 삼 년을 살아도 삼십육만 원.
어. 삼십육만 원. 그래서 모집 대상자가 딱 정해 놓으셨는데 사십오 세 이하 청년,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예비 귀농 귀촌인 이렇게 딱 신청할 수 있게 자격 제한을 두셨더라고요.
어. 어? 우, 나, 나 아직 청년이야. 청사, 창녕군, 청, 청, 청양군에서는 청년이야.
어, 청년이야. <laughs> 우리가 예비 귀농 귀촌인에선 탈락이래.
왜?
왜냐면은 읍이나 면에 사는 사람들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 기준이.
어. 아, 도시에서 와야 돼?
어,
아, 우, 우리는 지금 몇, 면에 살고 있네.
우린 면에 사니까.
아무래도 경쟁이 좀 있나 봐요. 그 경쟁률도 좀 되고, 그리고 가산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센 거 같더라.
네, 가구원 수나 뭐 자녀분들이 몇 명 있나 이런 것에 보니까 가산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청양군에서 빈집을 가지고 있는 그 소유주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모집을 하더라고요. 일 년 이상 아무도 거주하지 않았거나, 어, 사용하지 않은 그 단독주택에 한해서 무려 일억 이내에 리모델링을 해주는 사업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소유주분들은 그렇게 다 리모델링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오 년만 이제 무상으로 임대를 해주면 그 군, 군에 그러면 이제 그렇지.
음, 음. 그대로 돌려받으신 거잖아.
어, 저는 이게 너무 아, 괜찮더라고요.
진짜 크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오늘 이렇게 청양군에서 빈집 이음주택사업 세 곳을 보고 왔는데, 아, 사실 이 세 개 다 너무 다른 매력이 있고 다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혹시 쌤들은 어떤 집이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또 많이 알려주세요.
아, 맞아. 쌤들 세, 세 집 중에 한 집만 그 신청을 할 수 있대요. 예, 자기는 어디였어?
네. 아, 좋아하기가 어려워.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를 한다면?
어.
저는 사실 다 마음에 들었지만 저는 두 번째 집이 시내랑도 가깝고 또 마당 공간이 넓고 밖에 외부 창고도 되게 커서 어, 저희가 뭔가 마당에서 좀 캠핑도 하고 이것저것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두 번째가 사실 저는 제일 끌리더라고요.
근데 이해가 돼요. 쌤들 저희들 힐링촌 아시죠? 걸어서 저기 편의점도 갈 수가 없는 거리라서 걸어서 가긴 가는데 좀 멀잖아요.
맞아. 오빠는?
아, 나 너무 고민되는데?
<laughs>
근데 확실한 거는 두 번째 집은 아니야.
응. 아, 그래?
<laughs> 일 번 집, 삼 번 집이 되게 고민인데, 그래도 만약에 선택하라면 우리가 이제 여주 힐링촌에서는 완전 이제 아무것도 없는 자연만 보이는 곳에 살았잖아.
응. 응. 아, 진짜. 응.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바로 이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도 있고, 보니까 벚꽃길이래 거기가.
음. 아, 맞지, 맞지.
그리고 산책길도 잘 돼 있고 해서 나는 일 번 집.
그러네.
어, 구조도 일 번 집이 좋더라고.
음, 아, 맞아. 일 번 집이 근데 그 옥상 공간이랑 그 뒤에 벚꽃길 그게 진짜 메리트긴 하다.
그, 어, 어, 벚꽃 보이는데 한번 살아보고 싶기도 해.
음,
뭐 일자리나 아니면 주변 환경이 어떤지도 좀 꼼꼼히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가 청양군이 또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지역이래요.
음,
그래서 매달 십오만 원씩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좀 진지하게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마-, 그 뭐 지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네, 신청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지?
어, 일자리도 그런데 병원도 어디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음. 어, 그래야 되겠다.
뭐 응급실은 어디 있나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
아, 저희 뭐 아무 생각 없이 일단 달려! 일단 가보자! 이러고 왔으니까 저희가 곰곰이 좀 꼼꼼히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선생님들 또 만약 이런 빈집 그 임대사업이 공고가 뜨거나 이러면 저희가 기회가 되면 또 가서 어떤 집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역인지 이렇게 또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김에 또 그 지역에 가보면 우리도 좀 좋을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안 가본 지역들이니까 사실 우리가 부엌들도 지금 어쨌든 고려 중이잖아.
음. 맞아. 우리가 구옥 엄청 알아봤잖아.
음,
그리고 집 짓는 것도 알아보고 사실 좀 막막했었잖아. 너무 생각보다 비싸니까.
맞아. 맞아, 진짜.
근데 또 이런 좋은 사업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 조금 또 희망적이네, 그나마.
그러게. 맞아, 맞아, 진짜.
이거 진짜 어, 이렇게 대안이 넓어지니까 또 좋네요. 여러 가지 대안이 생겨서 충분히 저희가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더 많이 알아보자, 오빠. 그럼 뭐든 나오지 않겠어?
음, 어, 그러니까 쌤들, 저희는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많은 댓글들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쌤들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